저 김동연은 청계천 무허가 판잣집 출신입니다. 쟁기로 밭을 갈아엎듯이 세상을 뒤집어 엎고 싶었습니다. 삼 년 전 지방선거에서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이겨 민주당의 깃발을 힘차게 들어올렸습니다. 당당하고 유능한 민주당 정부를 찾는다면 경기도를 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 김동연은 분명한 목표를 갖고 나왔습니다. 저 김동연은 노무현의 계승자가 되겠습니다. 그러나 노무현 대통령께서 만드신 영광과 유산은 민주당과 여기 계신 후보님께 돌려드리고, 저 김동연은 노무현 대통령 부채의 계승자가 되겠습니다. 노무현 대통령이 다 못다 이룬 꿈, 복지국가의 꿈, 국가 균형 발전의 꿈 이룰 자신이 있습니다. 저 김동연은 그 길이 모두의 나라, 내 삶의 선진국에 있다고 확신합니다. 남은 경선에서 꿋꿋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준비되셨습니까? 네! 김동연 화이팅! 김동연! 김동연! 김동연!